영탁의 케이비에스 무대 출연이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뒷받침하는 치밀한 전략과 기획 의도가 분석되면서 그의 향후 활동 방향에 대한 연예계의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하나의 무대가 아티스트의 위상을 완전히 바꾸어 놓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대중은 매일 수많은 공연을 소비하고 수많은 가수의 노래를 듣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어떤 무대는 공연이 끝난 뒤에도 시청자들의 뇌리에 깊게 박혀 떠나지 않습니다. 최근 화제가 된 영탁의 케이비에스 무대가 바로 그러한 사례입니다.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불렀다는 찬사를 넘어 영탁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철저한 계산과 전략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설계 능력이 정점에 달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 사건이었습니다. 대중음악 평론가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영탁의 무대를 두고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닌 조명과 카메라 워킹 그리고 침묵의 순간까지 완벽하게 통제된 하나의 정교한 시스템이었다고 평가합니다. 텔레비전이라는 매체는 매우 차가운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화면 속의 인물이 조금이라도 흔들리거나 목적 없이 서 있을 때 시청자들은 즉각적으로 이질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영탁은 KBS라는 거대한 플랫폼이 제공하는 모든 기술적 요소를 자신의 서사를 완성하기 위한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무대 초반에 배치된 공백입니다. 방송 제작 환경에서 단 몇 초의 정적은 매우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시청자의 주의가 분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영탁의 무대에서 이 공백은 시청자들을 무대 안으로 끌어들이는 강력한 흡입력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언제 화면에 클로즈업 될지 그리고 언제 음악이 시작될지를 정확히 인지하고 있는 듯한 여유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오랜 무대 경험을 통해 축적된 본능인 동시에 자신의 이미지가 대중에게 어떻게 투사되어야 하는지를 철저히 분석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영탁의 시선 처리는 기존의 트로트 무대 문법과는 궤를 달리합니다. 대개 트로트 가수는 관객의 흥을 돋우기 위해 과도한 미소를 짓거나 화려한 제스처를 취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영탁은 곡의 흐름에 따라 얼굴의 근육 하나하나를 세밀하게 조율하며 감정의 높낮이를 시각화했습니다. 때로는 깊은 고독을, 때로는 억눌린 슬픔을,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표정만으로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시각적 서사는 소리가 사라진 뒤에도 시청자들의 기억 속에 남는 잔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전략이라는 단어가 영탁의 무대에 붙게 된 또 다른 이유는 관객과의 상호작용 방식 때문입니다.
그는 단순히 관객의 박수를 기다리는 수동적인 입장이 아니었습니다. 노래의 템포를 미세하게 늦추거나 호흡을 조절함으로써 관객들이 언제 환호를 보내야 할지를 주도적으로 설계했습니다. 즉, 무대 위의 권력이 관객이 아닌 공연자에게 완벽하게 넘어온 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운용 능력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으로 도달할 수 있는 경지가 아닙니다. 무대 전체의 리듬을 읽고 시청자의 심리를 꿰뚫어보는 전략적 통찰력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영역입니다. KBS라는 상징적인 공간은 이러한 영탁의 전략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보수적이고 폭넓은 시청자층을 보유한 이 플랫폼에서 영탁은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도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무대 이후 쏟아진 반응들은 이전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단순히 응원하는 댓글보다 왜 이 무대가 압도적이었는가를 분석하는 이성적인 접근이 늘어났습니다. 대중이 아티스트를 분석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가 더 이상 소비되는 상품이 아니라 연구되는 예술가의 반열에 올랐음을 의미합니다. 연예계에서는 영탁의 이번 행보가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확장했다는 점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는 장르 특유의 친근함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연출과 깊이 있는 해석력을 더해 트로트 무대도 클래식이나 뮤지컬처럼 고도의 정교함을 갖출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후배 가수들에게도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이며 향후 무대 제작의 기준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영탁의 케이비에스 무대가 남긴 여운은 단순히 그날 밤의 공기 중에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그 무대는 하나의 현상이 되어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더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앞선 분석에서 무대의 전략과 구조적 완벽함을 짚어보았다면 이제는 그 무대가 만들어낸 파장이 향후 영탁의 행보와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어떻게 재정의하고 있는지에 대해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침묵이 가져온 권력의 이동. 많은 평론가가 영탁의 이번 무대를 두고 가장 놀라워한 점은 역설적이게도 그가 노래하지 않았던 찰나의 순간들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가수가 침묵을 선택한다는 것은 대단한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시청자의 주의가 분산될까 두려워 끊임없이 소리와 동작으로 화면을 채우려 하는 것이 일반적인 예능 무대의 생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영탁은 그 침묵을 통해 관객과의 권력 관계를 뒤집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시청자에게 즐거움을 제공하는 서비스 제공자가 아니라 무대의 긴장감을 쥐고 흔드는 설계자로서 서 있었습니다. 관객이 가수의 다음 호흡을 기다리게 만드는 힘, 그것은 이미 그가 기술적인 가창의 단계를 넘어 예술적인 통제의 단계에 들어섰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통제력은 이후 그가 어떤 무대에 서더라도 대중이 그를 신뢰하고 몰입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문법을 바꾼 현대적 세련미. 영탁의 무대가 전환점이라 불리는 또 다른 이유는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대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과거의 트로트가 주로 한, 한, 이나 흥, 흥, 과 같은 원초적인 감정에 호소했다면 영탁은 그 위에 지성적인 해석을 덧입혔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동선 하나, 손짓의 각도 하나가 계산된 것처럼 정교하게 움직이면서도 그 결과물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의 흐름으로 치환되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중장년층의 전유물을 넘어 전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세련된 팝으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영탁은 장르의 고유한 매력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미디어가 요구하는 고도의 시각적, 심리적 문법을 완벽히 소화해냈습니다. 이로 인해 영탁의 다음 행보는 단순히 새로운 곡의 발표가 아니라 트로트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에 대한 실험적인 시도로 읽히기 시작했습니다. 분석하는 팬덤의 출현과 집단 지성. 이 무대 이후 나타난 흥미로운 변화 중 하나는 팬덤의 반응 양식입니다. 단순히 우리 가수가 최고다라는 식의 무조건적인 지지를 넘어 팬들은 무대의 조명 배치, 카메라 워킹, 영탁의 시선 처리가 가사 내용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팬덤이 아티스트와 함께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티스트가 수준 높은 무대를 선보일 때 팬덤은 그 정교함을 읽어내며 자신들의 응원 문화를 한 단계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립니다. 영탁의 케이비에스 무대는 팬들에게 분석의 즐거움을 선사했고, 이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활발한 담론으로 이어졌습니다. 아티스트의 전략이 팬들의 해석과 만날 때 그 무대는 일회성 방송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텍스트로 남게 됩니다. 앞으로의 과제, 기대라는 이름의 압박. 전환점은 축복인 동시에 무거운 숙제이기도 합니다. 이제 대중은 영탁에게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의 모습 그 이상을 기대합니다. 무대마다 새로운 전략이 있어야 하고 매번 관객의 허를 찌르는 감정의 설계가 있어야 한다는 압박감이 그를 따를 것입니다. 하지만 영탁이 지금까지 보여준 행보는 그가 이러한 압박을 즐길 준비가 되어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정체되는 것을 거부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이번 케이비에스 무대에서 보여준 성공적인 전략은 그가 가진 수많은 카드 중 하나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대중이 그의 다음 수를 예측하려 할 때 그는 아마도 전혀 다른 방식의 무대로 우리를 다시 한번 놀라게 할 것입니다. 진정한 아티스트는 대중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대중의 기대를 배반하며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기 때문입니다. 영탁의 케이비에스 무대, 그 전략적 깊이가 제시하는 트로트의 미래와 예술적 자립.
앞서 분석한 바와 같이 영탁의 케이비에스 무대는 단순한 가창의 영역을 넘어 치밀하게 계산된 연출과 아티스트의 주체적인 해석이 만난 결정체였습니다. 하지만 이 무대가 남긴 여운이 단순히 성공적인 공연에 그치지 않고 전환점이라 불리는 이유는 그 이후 전개되고 있는 트로트 씬의 변화와 영탁이라는 개인의 브랜드 가치가 이동하고 있는 방향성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무대의 전략적 요소들이 어떻게 구체적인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선 서사적 공간의 창출. 영탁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공백의 미학은 텔레비전 문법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트로트 무대는 화려한 조명과 빠른 교차 편집으로 시청자의 시선을 뺏으려 노력합니다. 그러나 영탁은 반대로 덜어냄으로써 시청자를 자신의 호흡 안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이 무대에서 조명은 가수를 비추는 보조 도구가 아니라 가수의 감정선을 지시하는 이정표 역할을 했습니다. 영탁은 조명이 어두워지는 찰나와 다시 밝아지는 순간의 미세한 시차를 이용해 관객에게 기다림을 가르쳤습니다. 관객이 가수의 다음 소절을 기다리게 만드는 힘, 그것은 기술적인 고음보다 훨씬 강력한 장악력입니다. 이러한 서사적 공간의 창출은 영탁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라는 공간을 조각하는 연출가적 기질을 가졌음을 증명합니다. 데이터가 증명하는 영탁 효과와 대중의 이성적 수용. 무대 이후 소셜미디어와 커뮤니티에서 나타난 반응은 정량적인 수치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 조회수의 폭발적인 증가보다 더 의미 있는 것은 댓글의 양상이었습니다. 이전의 댓글들이 영탁 오빠 사랑해요 아 같은 무조건적인 지지였다면 케이비에스 무대 이후에는 3분 12초 부분의 호흡 처리가 놀랍다, 카메라 워킹을 이용하는 시선 처리가 프로페셔널하다는 식의 구체적이고 분석적인 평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이는 대중이 영탁을 소비하는 방식이 팬심에서 리스펙로 전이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예술가가 대중에게 이성적인 분석의 대상이 된다는 것은 그가 가진 직업적 전문성이 보편적인 인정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영탁은 감성적인 트로트 시장 안에서 지적인 무대 운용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선점했으며 이는 그가 장르를 불문하고 협업하거나 새로운 플랫폼으로 확장할 수 있는 탄탄한 근거가 되었습니다. 트로트 장르의 현대화와 클래식화의 가교. 영탁의 무대는 트로트가 가진 고정관념을 정면으로 돌파했습니다.
그는 트로트 특유의 꺾기와 기교를 사용하면서도 그것을 세련된 팝, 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어르신들의 전유물이라는 인식을 깨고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클래식한 현대음악으로 격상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의 전략은 장르의 본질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표현의 방식을 현대화하는 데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준 절제된 수트핏과 정제된 제스처는 트로트 가수에게서 흔히 기대되는 과장된 퍼포먼스를 대신했습니다. 이러한 정중함은 오히려 트로트가 가진 가사의 깊이를 더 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무대를 보며 트로트도 이토록 우아하고 치밀할 수 있다는 사실에 경탄했습니다. 아티스트로서의 자립과 새로운 영탁 현상의 서막. 결국 모든 전환점의 끝은 자립으로 향합니다. 영탁은 이번 무대를 통해 시스템에 의해 만들어진 스타가 아니라 시스템을 이용하고 조율할 줄 아는 아티스트임을 만천하에 공표했습니다. 이는 제작진에게는 영탁에게는 믿고 맡길 수 있다는 신뢰를, 동료들에게는 무대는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는 자극을 주었습니다. 이 무대는 하나의 사건을 넘어 영탁이라는 아티스트의 제2막을 여는 서문이 되었습니다. 이제 대중은 그에게 더 이상 다음 곡이 무엇인가만을 묻지 않습니다. 대신 이번에는 어떤 무대를 설계해 올 것인가를 기대합니다. 기대의 질적 변화는 아티스트에게 가장 큰 자산입니다. 영탁은 스스로 그 자산을 구축했으며 이제 그 자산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독보적인 영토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영탁의 케이비에스 무대, 그 이후 완성형 아티스트로의 진화와 산업적 파급력. 영탁의 케이비에스 무대가 남긴 잔향은 단순히 시청률이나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호수에 던져진 돌멩이가 만드는 파문처럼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넘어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 걸쳐 새로운 담론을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략적 무대 운용이 가져온 결과는 이제 영탁 개인의 성취를 넘어 무대를 대하는 태도에 대한 표준을 재정립하고 있습니다. 분석의 대중화, 시청자가 평론가가 되는 순간. 영탁의 무대 이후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대중의 반응 양식입니다. 과거에는 가수의 가창력이나 외모, 혹은 무대 매너에 대한 감상 위주의 평이 주를 이뤘다면 이제는 무대의 구조를 뜯어보는 시각이 일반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확산되었습니다. 여기서 왜 조명이 꺼졌는가? 이 대목에서 왜 카메라가 영탁의 손끝을 비췄는가? 아 같은 질문들이 커뮤니티를 가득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영탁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정교한 설계가 시청자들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했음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영탁의 다음 무대를 기다릴 때 그가 어떤 노래를 부를지뿐만 아니라 그 노래를 어떤 전략으로 풀어나갈지를 기대합니다.
이러한 분석의 대중화는 아티스트에게는 더 높은 수준의 완결성을 요구하는 압박이 되지만 동시에 자신의 의도를 깊이 있게 이해해주는 수준 높은 관객층을 확보하는 계기가 됩니다. 제작진의 시선 변화, 믿고 맡기는 무대의 탄생. 방송 제작진 입장에서도 영탁은 이제 단순한 출연자, 그 이상의 파트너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공간 장악력과 카메라 워킹에 대한 높은 이해도는 연출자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제작진은 그를 위해 더 복잡하고 실험적인 연출을 시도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영탁이 화면의 공백을 견딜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증명했기에 연출가는 과감한 롱테이크나 정적인 미장센을 통해 무대의 예술성을 극대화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산업적으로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가수가 연출자의 의도를 수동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서사를 화면 속에 어떻게 녹여낼지 능동적으로 제안하고 실행할 수 있는 역량을 갖췄다는 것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무대 연출의 공동 주체로 격상되었음을 뜻합니다. 트로트의 현대화, 향수에서 현상으로. 영탁의 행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고정관념을 세련되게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전략적 무대 매너는 트로트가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편견을 지우고 MZ세대까지 포함한 전 세대가 즐길 수 있는 현대적인 퍼포먼스로서의 가능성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화려한 의상이나 과장된 꺾기 없이도 오직 호흡과 시선 처리만으로 무대를 꽉 채우는 그의 방식은 트로트의 본질인 한과 흥을 현대적인 세련미로 재해석한 결과입니다. 이제 트로트 가수들은 영탁의 무대를 하나의 교본으로 삼고 있습니다. 감정을 과하게 쏟아내는 것이 미덕이었던 시대에서 감정을 설계하고 배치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영탁은 트로트가 대중음악의 주변부가 아닌 가장 정교한 예술적 실험이 일어나는 중심부로 이동할 수 있음을 몸소 증명해냈습니다. 영탁의 케이비에스 무대가 남긴 파장은 단지 하룻밤의 화제성에 머물지 않고 한국 대중음악계가 아티스트를 소비하고 분석하는 문법 자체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앞서 언급한 전략적 공백과 타이밍의 지배력이 무대 위에서의 기술적 성취였다면 이제 우리는 그 무대가 방송국 스튜디오의 담장을 넘어 디지털 생태계와 대중의 무의식 속에 어떤 지속적인 균형추를 세웠는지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디지털 아카이브 시대의 새로운 생존 전략. 과거의 무대는 방송되는 순간 휘발되는 성격이 강했지만 지금은 유튜브와 각종 소셜미디어를 통해 무한히 반복 재생되는 아카이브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영탁의 무대가 영리했던 지점은 바로 이 무한 반복의 굴레 속에서도 마모되지 않을 디테일을 심어두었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의 가창력에 놀라 무대를 보지만 두 번째 볼 때는 그의 시선 처리를, 세 번째 볼 때는 손끝의 미세한 떨림과 조명이 맞물리는 찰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잘 짜인 고전 영화 한 편을 반복해서 보며 숨겨진 미장센을 찾아내는 과정과 흡사합니다. 영탁은 무대를 하나의 평면적인 공연이 아니라 입체적인 텍스트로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콘텐츠의 수명을 비약적으로 늘리며 단순히 소모되는 스타가 아니라 연구되는 아티스트로서의 지위를 공고히 다지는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트로트의 문법을 현대적 미학으로 재해석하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오랫동안 직관적인 감정과 과장된 표현의 영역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탁이 보여준 무대 운용은 오히려 미니멀리즘에 가깝습니다. 그는 쏟아내기보다 참아내고 소리 지르기보다 속삭이는 법을 통해 트로트가 가진 감정의 깊이를 현대적인 미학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것은 정통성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정통성을 표현하는 도구를 현대화한 것입니다. KBS라는 보수적이면서도 권위 있는 플랫폼에서 이러한 시도를 성공시켰다는 점은 그가 장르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충분한 지적, 예술적 자양분을 갖추었음을 증명합니다. 대중은 그를 통해 트로트가 촌스러운 감정의 배설이 아니라 정교하게 가공된 고급 예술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목격했습니다. 권력의 이동, 관객을 이끄는 지휘자로서의 가수. 보통의 무대에서 가수는 관객의 호응을 유도하기 위해 애를 씁니다. 박수를 쳐달라고 손짓하고 함께 불러달라고 마이크를 넘깁니다. 그러나 영탁의 전환점이 된 무대에서는 가수가 관객에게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관객이 가수의 다음 호흡을 숨죽여 기다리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무대 위에서의 권력이 완전히 가수에게 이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노래하는 기계가 아니라 무대 위의 모든 공기를 조율하는 지휘자였습니다. 관객이 언제 소름 돋아야 하는지, 언제 박수를 쳐야 하는지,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를 그는 자신의 호흡 하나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카리스마는 짧은 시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수년간의 무명 시절과 수많은 실전 경험이 응축되어 나타난 결과물입니다. 대중은 그 압도적인 주도권 앞에서 경외심을 느꼈고 그 경외심이 곧 전환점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